임시 텐트? 아,
지역 시야 확보.
가자 가자.
오, 약간 옛날에 페롤드 하던 거 생각난다.
움직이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제압 완료. 봇 회수 중. A의 스파이크다. 봇 회수 명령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uf Wiedersehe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포탑 전개.
응? 뭐야? 세뇌를 만들었는데 내 손에 왜 세뇌가 없어요? 어디 있어? 세뇌.
저쪽 차트는 내 상대가 안 돼.
아니, 세뇌 어디 갔어? 세뇌! 내 세뇌 돌려줘. 어디 갔어?
감시포탑 설치. 경계봇 설치.
어?
내가 찾아내지.
아니, 뭐야, 장비가 왜 안 보이냐?
권력금.
아이고, 이제 왔습니다. 말을 하고 싶었는데 말을 못해가지고.
어? 뭐야? 유튜브 하셨어? 대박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매트릭스
여기야.
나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심이 나버렸어.
이거구나.
생각해볼 시간을 총이다.
장착하면, 어, 됐다.
저
그러면 1번 무기에,
재장전 중.
변화의 바람이야. 정신 바짝 차리자고.
아, 이렇게 조준 있고.
탈출.
무기를 챙겨.
앞쪽 정찰 중.
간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움직이자. 간다.
볼 수 없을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.
게임에 저게 있긴 했어요, 확실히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그 불친절이 꽤 높다고 하긴 했어.
가진 거 다 써버려. 어차피 마지막이야.
아, 왜냐면 얘네 독립적인 언어가 너무 많아가지고. 그래서 못 알아들으면은 진짜 못 알아듣거든요, 얘네 독립적인 언어가.
탈출! 경계복 배치.
홍인님을 찾아 나서야겠다.
놈들을 추적하자. 앞쪽을 정찰한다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끝이야. 넌 죽었어.
오영수 존나 많이 얻었네. 생존 매뉴얼. 아, 생존 매뉴얼이 있네. 홍인님 그 정신지배 그거 말씀하신 거예요? 아까 얘기하던 거?
스파이크 설치.
크리처 기쓰던 거.
뭔 소리야. 그냥 석궁이 어디 있는, 석궁을 내가 처음 만들었는데 석궁이 어디 있는지 안 보여.
아, 석궁이 어디 있는, 어, 그래요? 석궁 만들었어요, 벌써? 빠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누구지?
어디 안 간다니까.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묘한데?
그러니까 이제 찍먹 이게 뭐죠?
공수 교대.
이면 조심하셔야 됐니?
미안, 내 것만 챙겨왔거든. 감시포탑 설치.
오, 사가리 아니라 동광석을 채집할 뻔했다.
자, 움직여.
시야 확보 중.
재장전 중.
혹시 이러다 재미없으면 롤로 갈까 했어요.
재장전 중. 연막 투하. 이 길이야. 가자, 가자.
아예 잘 모르겠어요.
오, 뭐야.
포탑이 파괴됐어. 저쪽이야.
아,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. 오.
여기야.
스파이크를 설치한다. 저쪽이야.
응.
재장전 중. 저쪽이야. 저쪽이야. B에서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치 완료.
난장.
안 돼.
아, 얼른 쓸어버리자. 미안.
아,
미안. 재장전 중.
아, 워프를.
내가 있을 곳은 여기야.
앞쪽 정찰 중.
뭐,
간다!
놈들이 저기 있다.
글라이딩은 어떻게 하는 거지?
그것도 찾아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.
간다!
뭐야?
간다!
응? 이걸 타는 게 아니고 신고를 하는 거라고?
임시 텐트.
움직이자!
어?
맨손 제작.
비행 사용.
연막
공중에서 탭하면은 그러면 여기서 탭하면 되겠죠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됐다.
운전무기가 횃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 똑똑해봐라!
아, 아,
내 로봇들은 믿어도 돼.
너 어디 있어? 일단 너랑 만나보자 한번.
그때 딱 한 번 고장났던 거야. 에이, 손가락 하나 없는 거 정도는 괜찮잖아.
저도 잠깐만요. 찾아야 되긴 할.
일단 그럼 집에 한번 둘러보고 했지 뭐.
간다!
사람들이랑 실시간으로 만날 수 있나?
되지 않을까요? 통조림 햄.
탈출! 경계보 전개! 간다!
지역 시야 확보.
간다!
어, 맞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지나간다!
날아볼까?
적 처치! 조심해!
어,
범위술탄 범위술탄 설치!
적 표시 완료.
소셜 먼저 잠깐만요.
방어 시작 지점의 적 발견. 간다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드림 하루예요?
충전이 필요해.
그냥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친구 추가 보냈어요.
네.
잠깐만, 아까 거기 구역은 뭐지? 어,
ESC 누르고 저 바르시면 돼요. 소셜에서.
받았어. 안 갔어?
그래요? 아, 그거 확인이 안 떠가지고 <laughs> 맞네요.
뭐, 총 쏘는 소리가 들린다.
매치 포인트.
싸움에선 활시위처럼 팽팽한 경계가 필요해.
할로.
싸우나 보다. 총 쏘는 소리 들리는데?
살 거 있어? 내가 살게.
<laughs> 채팅 보냈다.
간다. 탈출. 가자 가자.
네, 총은 뭐 어떻게 쓰는 거야?
간다. 적 내 놈이 달릴 때 넘어뜨리는 거야.
총을 만들어야 되나? 뭘 해야 되는 거야?
이게 만들어야 될 거예요. 여기 지금 물자가 뭐가 없어요. 제가 알기로.
간다.
초반 물자가.
시야 확보 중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아, 이렇게 뭔가
상당하게 총 지급해주고 하는 애들이 없는 걸로 알아요, 여기.
날아볼까?
이쪽이야. 움직이자.
오.
자, 가자.
처음부터 시작해야 돼.
아, 그리고 송이님 그 말하는 거 잊어먹었는데 그 왜 머리에 막 전조등 같은 거 달고 있는 애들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.
응, 응,
가방 들고 있고. 그 스타더스트가 아까 말한 식물, 동물, 사람만 말고도 그 물체에도 영향을 줘요.
저리 비켜.
물체도 변이체가 돼요.
음,
물체도 괴물이 됩니다.
막, 비행이 막 그렇게 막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단판 승부전.
어디다가 설치를 해야 안전하려나?
그냥 내가 더 오래 살아보지. 하하, 아니야. 상황이 다르지. 멋졌어. 미안.
뭐 아무 데나 설치해도 되겠지.
포탑 전개.
나비 잘한다. 나 대신 때려.
가자 가자. 탈출.
나 대신 때려. 더 이래.
준비.
일단 고지대로.
움직이자.
앞쪽을 정찰한다.
이 길이야. 받아라.
아, 맞다.
가자.
드론 출격.
범위술탄 전개.
표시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전개. 여기 스파이크다.
어, 여기에 누가 영지 지어놨다.
정확하지.
에이, 미스코.
잘 자라, 형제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궁극기 준비 완료. 또 하나 보냈군.
공격팀 승리.
축하하는 의미로 전투 훈련실에서 파티! 어때?
왜 미츠콩 같이 안 가? 백. 나 혼자 가야 돼. 안 돼.
그래?
눈나 같이 가요. 왜 나 혼자만 가요? 눈.